네, 다음은 영호님하고 정숙님 커플인데, 어, 이분, 이 두 분은 어, 커플 확정인 것 같아요. 음, 어, 별 다른 이변이 없는 한, 어, 최종 커, 최종 선택 때 두 분이, 어, 서로 커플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일단, 어, 한 커플은 나올 것 같아요. 음, 한 커플은 나올 것 같고, 그래서 이분들이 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 지금 보시면, 어, 정수님이 완전히 주도권을 잡으셨어요. 예, 주도권을 잡으셔가지고, 또 영호님은, 어, 저자세, 이게 되게 좋았습니다. 어, 이렇게 영호님이 그래도 잘 맞춰준다. 음, 분위기 파악 잘하고 잘 맞춰주고, 또 눈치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그런 건 굉장히 칭찬할 만한 부분이죠. 그래서 이제 그 데, 데이트 선택 때 정수님이 영호님을 선택하셨어요. 선택하시고 영호님이 이제 고마워서, 아, 이제 내가 마무리만 잘하면, 아, 우리 이제 커플 될 것 같다, 이렇게 말하니까 마무리만 잘하면 안심하지 마요, 이렇게 약간, 어, 기분 좋게, 기분 좋은 약간 튕김, 튕김 같은 거죠. 예. 그래서 아, 내가 이제 정수님한테 구애할 차례다. 아, 제가 잘하겠다. 이렇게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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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자세. 이거 조, 이거 이런 게 좋습니다. 어, 눈치 확실히 빠른 거고 분위기 파악을 잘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정숙님도 그걸 즐기세요. 어, 즐긴다. 자기의, 자기가, 자기한테 주도권이 있다는 걸 아시고 또 즐기기 때문에, 음, 뭐 안전벨트도 매주시고, 음, 그리고, 아, 나 집 갈 때 이제 뭐 버스 정류소 막 뭐 세 개고 터미널이 뭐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영호님이 캐치를 하죠. 어, 나랑 같이 가면 되죠. 음, 제가 데려다 드릴게요. 그러니까 같이 가자고? 음, 아, 근데 모르는 거니까. 이렇게 약간, 어, 즐기고 계세요. 이것도 <laughs> 즐기는 모습. 음. 그래서 이제 피자를 드셨어요. 어, 서로 피자 좋아하신다고 해서 피자를 먹었는데 드시면서 하는 말씀이, 어, 먼저 정수님이 나 영호님 매력 다른 여성분한테 분들한테 일부러 얘기 안 했다. 그래서 인기가 더 많았을 수도 있는데, 어, 나만 알고 있으려고 했다. 미안하다. 이러면서 웃으면서 이렇게, 어, 이, 이, 이것도 이제 플러팅이죠. 어, 그러니까 영호님이 좋으신 것 같아요. 정수님이랑 영호님 잘 맞고 서로 잘 어울리고, 정수님이 굉장히 현명합니다. 이런 거. 이런 거는 원래 자기만 알고 있어야죠. 어. <laughs> 일부러 이야기 안 했다. 어, 그래도 이렇게, 어, 난 너 좋아. 이렇게 표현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영호님이 우-, 같이 웃, 웃으셨어요. 그리고 이제 최종 선택 이제 얘기를 정수님이 먼저 꺼내셨죠. 어, 오늘부터 일 일이라고 아까 했는데 그거 그럼 몇 명이야? 음, 나라고 해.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는 거죠. <laughs> 빨리 나 선택한다 그래. 그러니까 영호님이, 아, 저는 최종 선택 자체가 이제, 어, 이 모든 국민, 국민들이 다 보고 있으니까, 국민들이 다 보고 있는데, 그, <laughs> 정숙님, 그, 현숙님한테 이제 했던 거는 조금 이제, <laughs> 그렇긴 한데, 국민들 보고 있는 거에서 우리가 이제 사귀는 걸로 알고 있었다. 음, 그래서 되게 고심을 많이 했다.
이렇게 좀 약간 진정성을 보이셨어요. 진정성을 보이, 보이니까 그거를 이제 정숙님이 인터뷰 때 어, 아, 그랬구나. 그래, 진정성이 있구나. 그래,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았다. 그래서 아, 나도 그러면은 영호님이랑 같이 같은 마음으로 임해야겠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끝났거든요. 그리고 나서 뭐 예고편이나 이런 게 없었어요. 그래서 어, 이 영호님의 인터뷰가 없었던 이유를 보면 이 스포일러가 될까봐 아마 빼신 것 같거든요. 분명히 인터뷰 했을 겁니다. 근데 어, 이제 저녁 데이트 끝나고 이제 저녁 시간대 아마 다른 그 뭐 광수님, 영자님 커플, 그다음에 영숙님, 영수, 그다음에 상철님 이렇게 이렇게 예고편이 나온 거 보니까 그 사람들한테는 이런 되게 큰 일이 있었는데 나머지 분들한테는 그냥 별로 없었다. 그래서 스포일러에서 뺀 것 같고, 어, 영호님, 영호님이 이제 인터뷰 한 거는, 아, 저는 이제 정숙님 선택할 겁니다. 이런 인터뷰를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빼지 않았을까. 예. 다음 주에 방송을 봐봐야 되지만, 일단 예고편에서는 빠져가지고, 본편에서도 이 오 일차 팔 화에서도 빠졌기 때문에, 어, 영호님은 완전히 이제 그 현숙님의 마음을 알았기 때문에, 어, 정숙님 선택해서 이렇게 커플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현커인지는 모르겠네요. 어, 이거는 뭐 유튜브 생방송을 봐야 아는 거니까. 어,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두 분이, 어, 커플이 데이트하는 모습이 되게 보기 좋았어요. 어, 이제 영수, 영호님도 정신 차리시고, 음, 이렇게 정수님 선택하고, 어, 현수님은 이제 빠르게 포기하는 그런 모습, 음, 그런 거 좋은 겁니다. 어. 그런데, 어, 뭐 이런, 뭐 네가 과거에 어땠지 뭐 이런 거는 안 따지는 게 좋아요. 어. 아니 지금이 중요하지. 뭐 과거에 뭐 좀 사람들이 과거에 집착하시는 분들이 몇 명 있는데, 어, 과거는 과거일 뿐, 어, 앞으로가 중요하고 지금이 중요하다. 지금 안 그러면 됩니다. 앞으로도 안, 안 그러, 안 그런다고 이제 약속했으면, 어, 과거는 더 이상 묻지 말아라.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